컨디션 관리의 필수 요소인 수면. 하지만 각종 스트레스에 시달리는 현대인은 건강한 수면을 이루지 못하는 경우가 많죠. 잠을 잘 자야 건강한 삶을 유지할 수 있다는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 편안한 잠자리는 그만큼 중요한데요.
아, 예, 안 그래도 집에서 지금 매트리스가 좀 문제가 있어서 지금 매트리스 새로 하나 보려고 하는데, 이 매트리스가 좀 틀리네요.
이렇게 꺼진다는 느낌보다는 절 좀 받쳐준다는 느낌? 네, 이런 게 좀 있네요.
현대인들의 편안한 잠자리를 위해 직접 매트리스 개발에 나섰다는 꾼.
일단 뭐 고객님들께서 좀 편안하게 잠을 주무실 수 있게 저희가 1년 동안 연구 개발해서 만든 제품입니다.
꾼의 열정을 담은 가볍고 편안한 매트리스. 더 건강한 잠을 위하여 권성민 대표. 경기도 평택시의 어느 가구점. 이곳에 최근 사람들에게 주목받는 매트리스가 있습니다. 점점 찾는 사람이 늘고 있다는 이 매트리스에는 대체 어떤 비밀이 숨어 있는 걸까요?
일단 이 제품은 장점이 총 3가지가 있는데요. 아마 그 중에서 한 가지 정도는 찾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아, 저희가 직접 찾을 수가 있는 거예요?
네. 네네네. 한번 찾아보시겠어요?
말 끝나기 무섭게 직접 만져보고 누워도 보지만 별 소득이 없던 찰나. 드디어 뭔가를 발견한 제작진! 이 속에 독특한 모양이 있는 것 같은데요?
이 모양이 좀 특이하네요. 이게 그 제품의 장점인 건가요?
네. 예, 맞습니다. 잘 찾으셨는데요. 여기 보시면
드디어 밝혀지는 매트리스의 첫 번째 비밀! 으이? 이게 대체 무슨 모양이죠?
이 모양이 지금 벌집 모양이거든요. 이 벌집 모양이 독립된 스프링 역할을 해서 몸을 지지해주고 탄탄하게 받쳐주고 체중 분산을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일명 허니콤이라고 하는 벌집 모양을 형상화한 매트리스. 벌집 모양 돌기가 스프링 역할을 하며 체중을 부드럽게 받쳐주는 것이 허니콤 디자인 매트리스의 특징이라고.
약간 이게 누워보니까 조금 뭐라고 해야지? 아래에서 좀 뭔가 좀 지지를 해주는다는? 약간 받쳐준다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훨씬 좀 편안한 것 같아요.
실제로 체중을 받쳐주는 느낌이 탁월하다는 매트리스의 비밀은 바로 특수한 소재에 있었는데요. 이 특수한 소재가 바로 매트리스의 두 번째 장점이라고 합니다.
PU폼 자체가 여러 가지 종류가 있지만 이 매트 쪽에 지금 쓰는 거는 고탄성을 해가지고 복원도 잘 되고 탄성도 좋고 몸의 형태에 맞게 지지도 잘해줄 거라고 지금 생각되고 있습니다. 이 정도 소재는 매트로서는 최고급으로 보시면 됩니다.
보통 소비자분들이 폼이라고 하면 좀 말랑말랑하고 좀 폭신한 느낌의 소재라고 이제 알고 계시는데요. 저희 제품은 다른 제품들과 다르게 밀도를 높이고 그다음에 두께를 두껍게 만들어서 일반 소비자분들이 사용하실 때 다른 제품들과 좀 차별성을 많이 느끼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유아, 어린이 안전인증까지 받아서 좀 더 안전하게 사용이 가능하시고요.
어른부터 아이까지 온 가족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안전한 소재로 만들었다는 벌집 모양 매트리스. 특히 단단한 지지력을 좋아하는 사람들에게 큰 인기라는데요.
그냥 푹신푹신한 걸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지 않나요?
그렇죠.
근데 그런 분들은 이런 게 좀 불편할 것 같은데.
그런 분들한테도 저희 제품이 딱 맞습니다. 저희 제품은 두 가지 역할을 하는 양면 매트리스입니다.
양면 매트리스요?
네, 맞습니다.
매트리스의 앞면은 물론 뒤집어서 뒷면까지 쓸 수 있다는 양면 매트리스.
오.
어? 그런데 뒷면의 무늬는 뭔가 좀 다른 것 같죠?
아니, 이거 뒤집으니까 이게 또 다른 모양이네요?
네, 맞습니다. 한 면은 저희가 몸을 지지해주는 하드한 면으로 제품을 만들었고요. 그다음에 다른 한 면은 좀 더 포근하고 몸을 감싸주는 느낌의 면으로 만들어서 저희가 두 가지 타입을 소비자분들의 취향에 따라서 사용하실 수 있게 저희가 만들었습니다.
사용자의 취향과 컨디션에 따라 뒤집어서 사용할 수 있는 양면 매트리스. 체중을 지지해주는 앞면과 몸을 감싸주는 느낌의 뒷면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뿐만 아니라 5, 6kg밖에 되지 않는 가벼운 무게까지. 고밀도 소재로 체압을 골고루 분산해주는 이 매트리스 속에는 사실 허리 통증으로 쉽게 잠을 이루지 못하던 꾼의 집념이 숨어 있었는데요.
글쎄요, 제가 좀 제 성격 탓인 것 같은데 제가 성격이 좀 꽂히면 또 준비를 하고 진행을 하는 스타일인 것도 있고요. 두 번째는 정말 그냥 제 만족이 되는 제품이 없었어요. 제가 답을 못 찾았듯이 저처럼 저와 같은 증상을 가지신 분들이 똑같이 답을 못 찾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 사실 좀 답을 드리고 싶었고 그런 분들의 도움이 되고 싶어서 사실 제품을 좀 만들게 됐습니다.
자신이 만족해야 다른 사람들도 만족할 수 있다는 생각으로 밑바닥부터 차근차근 연구를 시작해 지금의 매트리스를 개발해낸 꾼. 꾼의 남다른 집념이 지금의 결과를 만들어낸 것입니다.
그때 만약에 그 현실의 벽에 제가 타협을 했다면 지금 현재 이 제품을 사실 탄생하기가 좀 어려웠겠죠.
도전 없이는 성공도 없는 법. 편안한 잠자리를 찾는 사람들 사이에서 꾼의 매트리스가 점점 입소문을 타며 그 진가를 알아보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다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사실은 좀 허리가 안 좋다 보니까 뭐 좀 시골집이나 그게 어디 뭐 캠핑 갔을 때 좀 이런 걸 좀 챙겨가는 축인데 지금 이게 접어서 가기가 용이해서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제가 3개월 전에 비슷한 제품을 샀는데 벌써 이렇게 내려앉고 좀 배김 현상이 있어가지고 지금 새로 보러 온 건데 이 제품은 좀 다른 거에 비해서 좀 탄탄하고 좀 뭐랄까 받쳐주는 느낌도 있고 해서 좀 더 오래 쓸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편안하고 건강한 잠자리를 생각하는 진심. 꾼은 자신이 불편했던 경험이 있었기에 지금 이 매트리스를 개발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일단 뭐 제가 이 제품을 만들 때 돈을 보고 만들었다면 사실 이렇게 힘들고 어렵게 제품을 만들지 않았을 거예요. 네, 저도 매트리스를 사용해본 소비자로서 소비자의 마음으로 사실 제품을 준비를 했고, 저도 이제 허리가 아파봐서 불편하게 잠을 항상 잤던 기억이 있기 때문에 소비자분들이 저와 같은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아요. 저를 속이지 않는 제품, 저부터 만족할 수 있는 제품을 만들자는 마음으로 왔기 때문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스스로의 불편을 그냥 넘기지 않고 도전과 연구를 거듭해 많은 이들이 사용할 수 있는 제품으로 개발해낸 꾼. 사람들의 편안한 잠자리가 곧 꾼의 성공이겠죠?
제가 할 수 있는 역할은 제가 진심을 담아서 만들었기 때문에 그 다음은 소비자분들이 판단하실 몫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코로나19에 대한 근심으로 잠 못 이루는 사람이 많은 요즘. 꾼이 만든 매트리스가 사람들의 건강한 수면에 작은 보탬이 될 수 있길 응원합니다.